안녕하세요, 블락비 규범입니다. 드디어 저희 블락비가 일 년 만에 컴백을 했습니다. 지난번 닐리리맘보 때도 거의 한 팔 개월가량 동안 저희를 기다려주셨는데 많은 활동을 못 보여드리고 또 일 년이란 공백기를 팬 여러분들한테 드린 것 같아서 너무나 죄송하고 저희도 되게 많이 가슴이 아팠는데 보답을 할 수 있어서 지금 정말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지금까지 많이 못 보여드렸던 많은 모습들, 좋은 모습들, 멋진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요. 저희 블락비 많이 사랑해주세요. 화이팅!
이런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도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솔직히 제가 생각해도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나오지 않는 가수나 문제도 많은 가수를 사랑하고 기다린다는 게 정말 제 입장이었어도 굉장히 힘들 것 같았는데 이렇게 기다려주고 다시 앨범 나왔을 때 너무나도 좋은 반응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팬분들 생각을 해서라도 저희도 많은 활동이랑 꾸준한 활동할 수 있게 많이 노력할 테니까 꾸준히 사랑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고 항상 같은 관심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. 정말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블락비 유권입니다. 제가 그동안 많은 모습 못 보여드리고 정말 저희도 아쉽고 정말 팬분들한테 못 보여드린 점이 많은 것도 죄송스러운 마음도 너무 큽니다. 근데 저희가 일 년 만에 다시 좋은 모습 갖고 돌아왔으니까요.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항상 저희를 그 일 년이란 공백 동안 딴 데 안 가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많은 모습, 그 전과는 다른 모습들, 더 새로운 모습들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더욱더 힘쓸 테니까요. 저희 열심히 준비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블락비 태일입니다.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려고 예전 노래인 제 솔로곡도 넌 어디에도 불렀을 것 같고 이미 잘 했을라나 모르겠다. 그 전 쇼케이스부터 어, 잠도 좀 더 줄이고 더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아요. 더 한 땀 한 땀 정성 들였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사실 이제 활동을 하게 됐는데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게 가장 맞는 것 같아요. 뭐 무대에서 보는 면이나 아니면 뭐 방송으로 보는 면이나 초심 잃지 않는 태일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블락비 그리고 블락비 태일의 더 향후의 모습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일 년 만에 우리가 또 쇼케이스도 하고 블락비가 이런 블락비 말고 다른 그룹 사람 팬들은 뭔가 되게 활동도 많이 하고 뭐 예능도 많이 하고 이래가지고 되게 막 팬들이 볼 것도 많고 좋아할 것도 많고 뭔가 그런 팬을 하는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은데, 우리 팬들은 항상 우리가 느끼기에 뭐 무대도 많이 못 보여드리고 방송도 많이 못 보여드리고 그래가지고 항상 좀 늘 미안하고 음, 어떤 일이 있어도 이제 우리 블락비는 이제 뭉쳐져가지고 절대 흩어지거나 뭐 활동을 안 한다거나 블락비가 없어진다거나 이런 일은 네버 평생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버텨줬던 것처럼 언제나 영원토록 잘 버텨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, 태일이 형 솔로곡 잘 들었어요. 사랑해요. 이태일 forever.
안녕하세요. 비비씨 여러분, 블락비의 박경입니다. 이렇게 일 년 만에 있는 쇼케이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번 앨범 Thanks to에도 썼듯이 저희 블락비는 항상 어디 가서 블락비의 자랑이 비비씨라고 얘기하는데 비비씨들한테는 블락비가 되게 자랑스러운 블락비가 되지 못하는 것 같아서 항상 그래서 너무너무 미안한 마음이 큽니다. 이번 시월에 이제 컴백, 오늘 이제 쇼케이스로 컴백하게 됐는데 정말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저희가 이제 새로운 회사와 새로운 둥지 세븐시즌스와 함께 새 출발을 하게 되었잖아요. 무조건 팬들 먼저 생각하는 블락비와 회사가 될 수 있도록 저조차도 많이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 지금까지 진짜로 한 데뷔하고 나서 이 년 정도 항상 몇 개 없는 막 짤들 그런 거 가지고 보고 또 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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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 거 또 보고 그렇게 버텨준 거 정말 후회 안 하게 다른 가수 팬들보다 더 대우받을 수 있는 그런 비비씨가 될 수 있도록 저희 블락비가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야오, 네. 비비씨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 블락비의 리더 지코입니다. 어, 일 년 동안 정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. 그 다 팬덤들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서로 좋아하시는 거 보고 다른 그룹도 활동하는 거 보면서 뭔가 아, 우리 오빠들도 빨리 나와야 되는데 막 이런 기다림, 네, 그런 인내. 어, 저희들도 그랬어요. 똑같았어요. 여러분들처럼 아, 빨리 팬들 만나보고 싶고 빨리 무대에 서고 싶고 모든 많은 대중들한테 저희들이 막 끼를 보여주고 싶은데 너무 답답했어요. 일 년 동안 준비하면서 정말 칼을 갈았으니까 여, 여지껏 그랬어요. 항상 준비 기간 동안에는 여러분들한테 기대, 그 기대 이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스스로 발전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쥐어짰습니다. 기다린 만큼 그만큼 저희들이 많은 걸 업그레이드 되고 더 향상된 실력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온 거니까, 다만 좀 여러분들의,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기다리시면서 지쳤을 것 같아서 저희들이 풀어드리지 못해서 좀 죄송한 마음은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성숙되고 노련한 모습으로 이런 attitude를 가지면서 활동을 할 거기 때문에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이 쇼케이스 무대가 끝나면, 네, 막이 내리면 비로소 저희 활동이 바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. 저희 정상, 네, 꼭, 꼭대기에서 웃으면서 이번에는 진짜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그 비비씨하고 블락비가 우리들의 수준이 얼마나 다른지 진짜 증명하고 보여줄 때가 온 것 같아요. 블락비, very good, 네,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번 앨범도 많이 들어주시고 저희 활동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, 여러분들은 절대 우리 안 떠날 거라는 걸 이제 뭔가 확증, 증명받았어. 저희들도 여러분 곁을 절대로 떠나지 않을게요. 똑같이, 예, 기대 많이 해주세요. 블락비.